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화훼 농가에서도 오신 것 같고요. 또 빛축제를 했던 그 수변상가 상인 여러분들도 와 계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부터 제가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단식이라는 사실은 해서는 안 될 그런 저로서도 해보지 않은 그런 단호한 극단적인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중대한 행동을 하게 된 것이 저로서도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결심하기까지의 그만한 과정이 있었고 그럴 수밖에 없던 사정이 있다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특별자치시장 최민호입니다. 저는 지난 지방선거에서 시민 여러분과 맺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 2026년 세종국제정원 도시박람회와 빛축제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나 저희 공약이었던 두 사업의 추경 예산안이 8월 16일 제출한 이후로 40일이 넘도록 통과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 참담함을 금할 수 없으며, 이에 시정을 책임지는 시장으로서 시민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시장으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안고 시민 여러분 앞에서 시의회와의 협치 방안을 제안하고 이에 대해 시민들의 응원을 호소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동안 우리 시는 황량하기만 했던 허허벌판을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로 바꾸는 기적을 일구었습니다. 그 안에는 서로 방식이 다를 뿐 지역 발전을 위해서라면 함께 힘을 모아한 시민 여러분과 여야 정치권 모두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정부 세종청사와 국책연구단지가 무사히 이전했습니다. 온 시민이 염원하던 국회 세종의사당 대통령 제2집무실 설치도 확정되었습니다. 법원 설치법 개정안의 통과로 세종지방법원과 지방검찰청 건립도 성사되었습니다. 정치적 이념, 진영 논리를 떠나 모든 시민과 함께 기뻐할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여전히 멀고 험합니다. 무엇보다 부족한 경제 자족 기능을 채워야 하는 일이 시급합니다. 행정수도를 넘어 매력적인 도시 브랜드를 만드는 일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핵심 공약 사업인 정원도시 박람회를 통해 정원 관광산업을 미래 먹거리 하나로 육성해 나갈 것을 계획 추진했습니다. 또한 상가공실 해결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심 지역의 빛축제도 제안했습니다. 시민들의 풍요로운 삶을 가꾸는 일이 시급하고 누구나 오고 싶은 매력적인 도시를 만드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최근 들어 여러 가지 국내외 사정으로 인해 지역경제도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지역경제의 활기를 돌게 하려면 우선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 도시에 사람을 끌어당길 컨텐츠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원 관광을 우리의 미래 세대가 풍요롭게 먹고 살 수 있는 산업으로 육성해 나갈 것을 제안해 온 것입니다. 행정수도 세종을 떠올릴 때 푸른 녹지와 자연이 깃든 정원도시, 최첨단 스마트 기술이 녹아든 미래도시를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모두 아다시피 우리 시 전체 면적에서 녹지가 차지하는 비율이 52%에 이릅니다. 그런 배경하에 2026 세종국제정원도시 박람회를 계획했고, 박람회가 성공하면 우리 시는 세계적인 정원 관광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일부 시민 여러분께서는 순천이나 울산이 박람회 개최에 10년을 투자했다고 하시면서 우리는 준비기간이 짧고 재정이 미흡해 실패할 것을 우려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보다 더 오랜 기간, 더 많은 거액을 투입해 만든 호수공원, 중앙공원, 국립수목원, 정부청사 옥상 정원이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년간 5천억 원이 투자된 정원 인프라입니다. 박람회 개최를 위해 필요한 시비는 3년간 153억 원입니다. 이는 매년 2조 원이 넘는 우리 시 연간 예산으로 볼 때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가능성을 믿고 중앙정부도 국제행사로 승인을 했고 국비를 지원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시의회에서도 이미 10억 원에 달하는 예산 승인으로 박람회의 기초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계획을 믿고 우리 시 화훼농가 정원수 조경 농가들도 선투자를 실행했습니다. 박람회를 대표할 상징공원을 설계하는 일에 뛰어든 국내외 유망 회사들도 있습니다. 국내외의 정부기관도 참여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신뢰를 튼튼히 보호하는 것 역시 행정수도를 지향하는 우리 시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빛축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금강변의 수변상가의 상인들과 시민들은 작년 처음 시작했던 빛축제의 가능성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빛축제로 말미암아 그동안 얼어붙었던 겨울 상권에 불씨를 살리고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이응다리를 배경으로 한 아름다운 금강 수변의 야경을 선사하였던 것입니다. 박람회와 빛축제의 실행 방안을 더 다듬어야 한다는 시민 여러분의 말씀에 공감합니다. 사람들의 발길을 끌어낼 킬러 컨텐츠가 부족하다는 말씀 역시 타당합니다. 저는 정원도시 박람회든 빛축제든 시민의 혈세를 가치 있게 써야 한다는 시민 여러분의 뜻을 최대한 존중할 것입니다. 그동안 시민들께서 지적해 주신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여 박람회 성공 가능성을 하루에 1%씩 높인다는 각오로 남은 기간 더욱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또 그간 염려하셨던 의회와의 협치 문제에 있어서도 겸허한 마음으로 수용하겠습니다. 우선 그동안 의회에서 제안했던 출자 출연기관 등 산하기관장 인사청문회 도입 요구를 수용하겠습니다. 또한 박람회와 빛축제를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 모든 시의원, 지역구 국회의원을 조직위 주역으로 모시고 성공의 열매를 함께 수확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가겠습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한 노력에 매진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이 하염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의회에 오는 10월 11일까지 3회 추경안을 처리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하였습니다. 이날은 정원도시 박람회의 정상 추진을 위해 허용되는 마지막 시한입니다. 저는 시의회가 이 마지막 시한 내 추경안을 처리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면서 그날까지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6일 오후부터 단식을 하며 시의회에 진정어린 마지막 호소를 하고자 합니다. 이는 지난 지방선거에서 맺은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저의 충정임을 부디 헤아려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박람회 성공 개최와 미래 먹거리 산업 육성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지금 이제 하시는 방식은 어쨌든 간에 이제 간접적인 의사 표출이잖아요.
네.
지금 시의회나 이런 반대를 피력하고 있는 사람들과 직접적인 소통 시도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또 그런 계획이 있으신지.
그런 점을 자꾸 말씀하시는데요. 제가 그래서 그동안 우리 집행부 또 저 그리고 시의회와 이거를 대화를 통해서 타결해보고자 했던 노력을 일지로 만들었습니다. 하나하나 언제 누구를 만났고 언제 누구를 만났고 설명하는 것도 힘들고 해서 아예 일지로 만들었으니까요. 그 일지 좀, 그 자료를 좀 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요하시다면 그 일지를 제가 드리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전액 삭감이 되면서 이것은 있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임시회를 다시 소집을 해서 그래서 다 재심의를 해줄 것을 당부를 했는데 심의 열리자마자 그것마저도 통과가 안 되고 지금 보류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우리 시의회에서 한 세 가지 정도 문제점을 제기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제성 문제, 또 시급성 문제, 그러니까 시기를 조정하자. 또는 이것이 지금의 재정 형편이나 아니면 시장의 치적이 아니냐, 이런 의문들을 제기하셨다는 걸 언론을 통해서 들었는데, 우선 먼저 시기 조정의 말씀을 먼저 드리면, 하필이면 왜 26년도 4월 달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런 행사를 개최하느냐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26년 4월 달에는 지방선거가 있고요. 27년 3월 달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28년 4월 달에는 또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 선거 없는 해가 언제 있습니까? 그리고 이것은 애초에 26년도 4월 달에 하려고 애초 계획했던 것이 아닙니다. 저는 25년도에 그 정원도시 박람회를 개최할 것을 처음에 발표를 했고 그렇게 추진해 왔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너무 시간이 촉박하지 않느냐. 또 의회에서부터 지금 예산 사정이 녹록치 않은데 이렇게 서둘러 할 것이 있겠느냐. 이런 여러 가지 지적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1년을 연기한 것입니다. 애초부터 26년 4월을 목표로 시작했던 것도 아니고 제가 26년 4월을 굳이 의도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또 왜 4월이냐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정원박람회나 꽃박람회는 가장 많은 관광객이 올 수 있는 시기가 꽃피는 4월이라는 것이 과학적인 검증을 통해서 통계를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기왕에 우리가 정원도시 박람회를 하려면 많은 관광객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에 해야지 10월이라든가 꽃이 지는 시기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6월이라든가 8월이라든가 해서 박람회 행사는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많은 관광객이 오는 효과를 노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적절한 시기인 4월달이라고 본 것이고 그 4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하는 것도 그냥 주먹구구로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강우량 추이 여부 그리고 우리나라 관광객들의 소위 그때 상춘객들의 이동 여부를 통계적으로 축적된 내용을 분석해서 우리가 4월 달에 하는 것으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임의로 시장이 4월에 하자, 5월에 하자, 또는 10월에 하자 이렇게 결정해서 되는 사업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모르시는 분은 이런 것들이 그런가 하지만 전문가들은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신다면 시기를 27년도로 또는 28년도로 다 선거가 있는 해고 26년 10월에 하자 이렇게 결정될 성질이 아니라는 걸 자연의 이게 제조업 같으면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자연을 우리가 활용하는 이 정원 박람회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그렇게 하기가 곤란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제 재정성 자꾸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384억 중에서 국비 지원 77억을 빼고 그리고 민간 협찬 액수를 빼고 수입료 우리가 계산한 것들을 빼고 한다면 순수한 우리 지방비는 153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근데 153억을 일시에 집어넣는 것이 아니고 24년도, 25년도, 26년도 3개년에 적절한 시기에 필요할 때 투입하는 것이라면 우리 그 세종시 예산이 연간 2조 원에 가까운데 80억, 100억 이 정도 예산 때문에 이 행사를 못한다 라고 생각하실 수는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는 그렇게 큰 부담이 되는 액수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또 어떤 지적에 따르면 정원박람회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울산이나 순천은 뭐 10년 이상 걸렸다는데 그리고 2천억, 3천억이 들었다는데 그 액수 갖고 그 짧은 시간에 해낼 수 있겠느냐 이렇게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들이 정원 그 박람회 추진 기획단을 만든 게 23년도일 겁니다. 22년도인가요? 그렇다면 저희들이 이게 1, 2년에 된 게 아니고 벌써 제가 취임하고 나서부터 그대로 시작했다면 저희들도 최소한 4년 이상 준비하고 지금 하는 것인데 지금 갈수록 시간이 이제 임박해 올수록 시간을 좀 주셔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몇 개월을 지금 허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빨리 결정을 해주셔야 되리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는 몇천억을 투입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2004년부터 호수공원, 중앙공원, 국립수목원, 다른 지역에는 이런 정원 인프라조차가 없습니다. 허벌판에 만들었을 때 2천억인데 우리는 기존에 투자한 그런 인프라를 생각하는 것은 거의 5천억 이상이 들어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부 청사 옥상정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다른 지역에 1대1로 비교해도 거대한 그 투자 액수나 준비 기간이 결코 우리가 실패하는 그런 박람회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한 5천억 이상 투자된 우리 세종시에 더더구나 다른 도시에는 없는 유일한 이 중앙공원 등을 활용한다면 거기에 153억을 들여서 박람회를 해서 이거를 널리 알리고 산업화한다는 것을 저는 반대할 이유를 정말 솔직히 말해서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제가 대전시에 그 공무원 강연을 하고 왔는데 제가 정원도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고 정원 박람회를 안내를 했습니다만 며칠 후에 대전시에서 발표를 했더라고요. 대전에서도 정원도시의 가능성을 충분히 입증됐다고 보고 국가 정원을 만드는데 2031년까지 1,700억을 투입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인근 도시에서는 아직 인프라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능성을 보고 1,700억을 들여서 국가정원을 만들어서 정원도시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우리는 153억 들여서 있는 기존 인프라에 하겠다는데 그걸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보아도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납득이 안 가는 것이고요. 태안이나 또는 울산이나 똑같은 정부 계획을 승인받았고 똑같은 정부 예산을 약속받았습니다. 거기서는 지금 이렇게 됐으니 잘해보자라고 해서 시민들이 힘을 모아서 다짐대회도 하고 조직도 만들고 이미 출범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의회에서 승인을 안 해주기 때문에 행안부에서 조직 승인이 났는데도 조직을 꾸리지를 못하고 있으니 이것이 올바른 우리 서상가라는 생각에 저는 이것은 관철시켜야 되겠다 그러는데 우리 여소야대 그런 의회 구성의 특성상 표로서 하는 것은 방법이 없어서 제가 절박한 심정에 단식이라도 해가면서 이런 부분을 시민 여러분들과 언론인들에 이렇게 호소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시장님이 의회하고 그동안 쟁점이 됐던 모든 부분을 수용하는 쪽으로 지금 갔어요.
네.
또 단식투쟁으로 시장님 의지를 표출하셨는데 만약에 11일 본회의까지 의회에서 수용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 또 후속으로 또 어떤 대책이 있으신지.
뭐 박람회를 못 하는 거죠.
그리고 시민들의 저항이.
그 시민들은 이제 오로지 시민들한테 돌아가는 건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박람회 못하게 됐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잠깐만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박람회를 못하게 된 것에 대한 정치적 책임, 나아가서는 법적 책임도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까 뭐 소송이나 분쟁 들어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걸 제가 책임져야 됩니까? 시장이 책임져야 됩니까? 만약에 시장이 책임지면 구상권 행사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로서는 단식까지 해가면서 해보려고 그러는데 안 됐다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복잡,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고 있어 왔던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 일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든 성공적으로 같이 힘을 합해서 시를 발전시켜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그게 잘못됐으면 제가 깨끗하게 저는 책임을 집니다. 정치적인 책임을 지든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 법적 책임을 지든 저는 그 책임을 깨끗이 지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시장님, 이 정원산업박람회가 만약에 중도 하차가 되면은 아마 민주당도 굉장히 큰 짐으로 남을 거예요. 그죠? 이 모든 책임은 민주당한테 돌아가게 돼 있으니까 또 양측이 정당을 떠나서 시장님하고 의회하고 협치를 통해서 해결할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어요. 제가 양보할 게 있으면 이제는 뭐 제가 뭘 지키고 할 게 의미가 뭐가 있겠나 생각을 해요. 요구해라. 그럼 내가 내려놓을 만한 거 내려놓겠다. 그 대신 의회도 내려놓을 건 내려놓아야죠. 하나도 내려놓는 게 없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정치라 그러지만 그래도 시장으로서 시민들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내놓은 공약을 완전 예산을 삭감해서 못하게 한다는 것은 정치 도의상도 있을 수 없죠. 시민들의 말하자면 민의 조차를 배반하는 거죠. 그럼 시민들은 그럼 뭐하러 찍어줬습니까? 그런 것들은 시민들이 찍은 시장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일단 시장이 하도록 해줘야 하는 것이 행정의 ABC고 정치의 도입니다.
그걸 예산을 전액 아무리 다수라고 해서 전액 삭감을 해서 일을 못하게 하면 어떡하겠어요? 근데 앞으로 이런 일이 한두 가지로 벌어지겠습니까? 그러면 세종시의 이 행정 파행 때문에 우리 피해를 보는 시민들은 어떻게 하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도 시장인데 한없이 제가 굽히고 달려들게, 굽히고 맨날 그 의회에 권한이 없다 해서 말하자면 하던 일도 못하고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인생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인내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양보할 건 굉장히 양보합니다. 아니, 제가 뭐 제 자화자찬이라는 게 아니고 저 굉장히 인내심이 강해요. 저는 자청해서 해병대 장교 훈련을 받은 사람이에요. 잘할 것도 아니지만 고통이 무서웠다면 누가 자원해서 가겠습니까? 저 인내심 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양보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인내가 지나치면 그건 굴종이 되는 거고, 양보가 지나치면 포기가 되는 건데, 저는 굴종과 포기를 하면서 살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이거를 어떤 의원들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 없습니다. 이거 예산을 통과시켜줘서 사업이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해서 성공이 된다면 우리 의원들이 도와주신 덕분이라고 제가 그 공을 돌릴 용의도 있습니다. 안 될 건데 의원들이 도와줘서 했다. 성공은 오로지 우리 의원들의 공이다 라고 해서 박람회 성공에 대한 것이 있다면 그 성과도 같이 공유하고, 그러나 성공할수록 같이 노력하고, 개인적인 감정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의회에서 어떤 감정 떠나고 정치적인 유분리 떠나서 시민을 바라보고 우리 박람회 한번 성공시켜 봅시다라고 제 호소에 전 응해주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